본문 6하고 본문 7은 짧으니까 한 번에 갈게요. 서울에서 서울로 7017 여기부터 여기까지 콤마 삽입된 거야. 요거에 대한 설명이라고 보면 돼. Now open, 이제 열렸죠. To the public, 대중들한테 개방이 되어 있는 서울로 7017은 주어 제공한다. An example, 사례 of upcycling outdated infrastructure. 이거 앞에서 봐도 왔던 그냥 한 덩어리 취급하면 되겠지? Upcycling 재사용하는 거지. Outdated 옛날 오래된 infrastructure 기반시설. 오래된 기반시설의 upcycling에 대한 example 사례를 제공해 준다. 그냥 얘가 하나의 사례라는 거예요. The Seoul Station Overpass 이겁니다. 원래 서울역 고가도로. Originally 원래는 designed exclusively for cars. 여기 여기 콤마 콤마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걸어 묶어주면 돼. 요 서울 Station Overpass가 주어고요. has been 이게 동사야. 원래는 디자인 고안된 거지. 요거에 대한 부연 설명인 거야. Which was예요. Designed exclusively 독점적으로 for cars 자동차들을 위해서만 독점적으로 디자인되었는데 이런 것이 has been transformed into, 원래 transform A into B인데 목적어가 얘가 나와 있고 수동태가 된 거야. 뭐뭐로 바뀌었다가 되는 거죠. Garden bridge 정원 다리로 바뀌었어. 누구를 위한? Walking citizen 걸어다니는 도시인간, 그러니까 시민들을 위한 garden bridge로 바뀌었다. 서울 Station Overpass는 was once 한때 부사입니다. was considered 여겨졌다. 뭐뭐로 여겨졌냐? 상징 of the country's 그 나라의 놀랍게 빠른 경제 성장. 우리나라 서울의 기적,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죠. 그 놀랍도록 빠른 경제 성장의 심볼로 한때 여겨졌었다 이 얘기야. 자, 여기서 빠른에 주목을 해야 돼. 빠른 상징으로 여겨졌어. 옛날입니다. Its transformation from to 자, 변형인 거고 어디에서? Traffic overpass 교통 그 뭐 차가 지나다니는 overpass에서 walking bridge 걸어다니는 다리로의 변화는 주어 marks 보여준다라는 거야. 뭘 보여주냐? 목적어 필요하니까 이거 간접 의문문 하면 되지. 의문사 priorities 주어 priority를 꾸며주는 말 world fast transformation 길다. 여기까지가 꾸며주고 그 다음에 동사 have been reordered. 자, 끝까지네. 어떻게 우선순위, 우선순위죠.
Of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세계에서 가장 빠른 변화하는 도시 중에 하나의 우선순위가 have been reordered. 제 오더는 배열하다니까 배열이야. 우선순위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라는 거지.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마크 보여준다 이겁니다. 알겠죠? It은 그 고가도로 서울로입니다. Stand for 뭐뭐를 나타내다, 뭐뭐를 상징하다라는 거고, 지금 현재 과거에는 뭘 상징했냐면 빠른 경제 성장 이거죠. 근데 지금은 뭘 상징하냐? The slower pace of a nation. 뭐야? 더 느린, 느린, 아니, 더가 안 더, the 느린 속도 of a nation, 국민의 느린 속도를 나타내 준다라는 거지. 국민의 느린 속도를 상징해 준다. That seeks 동사니까 nation을 꾸며주면 돼. 알겠죠? That seek 뭐뭐 하려고 애쓰다, seek to 뭐뭐 하려 애쓰다, pay respect to 존중을 하는 건데 더 큰 존중을 해주는 거야. 어디에? Its history 역사에 존중을 해주는 거지. 알겠죠? 역사를 존중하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provide 동사인데 여기 pay 동사 요거랑 병렬로 묶어주고, 네, 마찬가지로 that절에 들어있는 거야. That provide better quality 더 나은 품질 of life 삶의 품질을 for everyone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더 나은 삶의 품질을 제공하는, 이렇게 해서 제공하는 nation 국가의 pace 더 느린 속도를 나타낸다. 알겠죠? 서울로의 상징성의 변화입니다. 네, meeting the challenges with creative solution. 자, with가 뭐뭐를 가지고란 뜻이잖아. The challenge, 어려움을 meeting, 직면하라는 거야. 뭘 가지고? creative, 창의적인 해결책을 가지고 어려움을 직면하라는 거죠. 모든 도시는 has 가지고 있어. pockets. 이게 주머니인데 작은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돼. 작은 지역이야. of underused 안 좋은 거지. underutilized도 안 좋은 거고. 사용 안 돼. 그리고 utilize 활용 안 돼. 그게 그거지 뭐. 땅, 이나 또는 decay가 쇠퇴하다라는 뜻이잖아.
예, 그래서 ing를 쓴다라는 거 주의해야 돼요. Urban area, 도시 지역, 쇠퇴하는 도시 지역. 사용되지 않는 land나 땅이나 쇠퇴하는 도시 지역에 예, pocket, 작은 지역을 가지고 있다. 이런 pocket of underused land, 여기까지가 꾸며줍니다. 사용되지 않는 땅의 pocket, 작은 영역이 weaken 동사야. en 붙어 있어. 뭐를 약화시키냐? 도시의 이미지와 productivity 생산성, 이미지와 생산성을 약화시킨다 이거예요. City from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도시들은 주어 복수 동사 are struggling to 애쓰고 있다라는 거지. Come up with는 생각을 떠올리다. 그래서 뭐를 떠올리려고 애쓰고 있는 거야. Creative 창의적인, urban 도시, 리뉴얼 뭐라고 해야 되지? 예, 재생산? 뭐였지? 재생 아이디어 계획을 come up with 떠올리려고 애쓰고 있다. To 부정사 to meet the challenge, to meet the challenge 이건 부사적인 용법으로 해석해주면 될 것 같은데 어려움에 맞서기 위해서. 알겠죠? 자, now that은 since랑 같은 거예요. 뭐 때문에, 뭐 이것도 마찬가지지. Seeing that 또 뭐뭐 때문에라고 쓰인다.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be aware of 알고 있다. 인식하다라는 거예요. Importance 중요성 of urban planning 도시 계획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에 맞서기 위해 urban renewal 아이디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 이렇게 야 공원 있으면 좋을 텐데 라는 걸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도시 입장으로서도 나라 입장으로서도 이런 창의적인 urban renewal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되는 거예요. 창의성, creativity, community friendliness, 그 지역사회의 친화성, 그리고 preservation, 보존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주어 are 동사 뭐다? The three keyword 세 개의 키워드입니다. 핵심 단어입니다. 어디에서? In the current 현재의 트렌드 경향 뭐에 도시 재생의 현재 경향의 핵심 단어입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단어 마무리. 고생하셨습니다.